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영광 염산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영광군 염산면 옥실리 오동저수지 부근에 있으며 신옥 경로당 후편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함평에서 출발해서 칠산대교를 경유해 지금 보시는 향화로 어, 도로에서 바로 어, 염산으로 들어가는 에, 우측에 있는 그러한 마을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을이 신옥마을, 지금 정미소가 있는 그 마을이 되겠고, 이곳에 신옥 경로당 후편으로 진입하시면은 높은 위치에 바로 전원주택 또는 농촌 체험 체류형 쉼터를 놓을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마을로 들어가는 후편에 있는 마을 후편에 지금 도로가 되겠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모하고자 지금 동절기 때 낙엽이 져 있는 묵혀있는 토지의 지금 현황 모습들을 보고 계십니다. 현재는 숲이 우거져 있어서 밭작물 및 경계 라인을 예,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없고, 지금 보시는 환경은 지금 해당 현재의 모습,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어 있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직사각형 형태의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적도, 지금 향화로 사길에 접해져 있는 전면이 약 삼십이 미터 정도 접해져 있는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향화로에서 신옥마을, 바로 마을 경로당에서 후편으로 향화로 사길로 들어가시면은 바로 깜박거리는 위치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신옥 경로당 마을 회관 바로 옆길로 들어가시는 그 도로가 되겠습니다. 향화로 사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농협 보관 창고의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만은 시멘트 포장도로 있는 향화로 사길의 모습, 타인의 전원주택들이 몇 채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본토지는 함평읍이나 소재지에서 향화도항 칠산대교를 경유해서 염산 설도항 가는 길로 향화로 염산 제일교를 지나서 신옥 경로당에서 진입한 바로 마을 후편 향화로 사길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영농요건 분리농지가 되겠습니다.
All together, one and
지금 보시는 환경은 동절기 때의 지금 밭작물이 식재되지 않는 자풀이 우거져 있는 토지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도로의 전면이 약 삼십이 미터 정도 접해져 있는 바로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의 모습을 지금 하절기 때의 농작물이 식재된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구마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총 삼백육십육 평으로서 지목은 전밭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바라보는 조망권의 염산면을 지금 바라보는 조망권이 되겠습니다.
Just admit that you
본 토지는 향화로 사길의 전면이 약 삼십여 미터 접해져 있는 사각형 토지가 되겠으며 영농여건 분리농지로서 농취증 발급이 원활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으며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생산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내가 되겠지만은 군 조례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을 건축해 하여 보실 분 또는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실 분, 기타 주말 농장 하실 분들은 최적의 위치에 있는 그러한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영광읍 소재지에서나 또 함평읍에서 어, 경, 칠산대교 등으로 진입하며 염산, 설도항, 순교지 등 다양한 관광지역으로 평안한 안식을 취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며 옥실리 신옥마을 후편에 있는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조망권이 확 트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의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큰 돈 들지 않고 염산면 옥실리 방향의 칠산대교 부근의 토지를 구매하셔서 농촌 체류형 쉼터용이나 전원주택을 지어볼 수 있는 기회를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 티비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신속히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꼭 구독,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되는 데 큰 도움이 되겠고 또, 어, 여러분께서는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